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오늘은 일반 회화에서 정말 자주 쓰는 표현
Would like. Would like to.
소개할게요. 우리 보통 뭐뭐를 원하다 뜻으로 어떤 단어를 사용하나요? 바로 가 떠오르죠?
Want. Want.
다음에 명사를 쓰면 뭐뭐를 원하다.
Want to.
다음에 동사원형을 쓰면 뭐뭐 하기를 원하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이때 want 대신에 쓰면 공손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말할 수 있어요.
Would like. Would like.
플러스 명사, 뭐뭐를 원해요.
Would like to.
플러스 동사원형, 뭐뭐 하기를 원해요 라는 뜻으로 씁니다. 특히
Would like. Would like to.
식당이나 카페에서 음식 주문할 때, 가게에서 물건 살 때도 정말 자주 써요. 예문을 볼게요. 당근 케이크 한 조각 주세요. 영어로 당근 케이크를 원하기 때문에 would like를 쓰면 되는데요.
I would like a slice of carrot cake.
이때 주어 I와 줄여서 로 자주 씁니다.
Would. I'd. I'd like a slice of carrot cake.
그럼 녹차 한 잔 주세요. 영어로
I'd like a cup of green tea, please.
뒤에 까지 붙이면 정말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Please.
그럼 라떼 한 잔 주세요. 정답은 뭘까요? 한국어 해석 말고 영어 문장에 집중해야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문장에 동사가 있죠.
Have.
따라서 다음에 to가 필요합니다.
Would like. I'd like to have a latte, please. Would like.
다음에는 명사,
Would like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고 기억하세요. 끝으로 정말 자주 쓰는 패턴을 소개할게요.
Would you like?
뭐뭐를 원해요? 뭐뭐를 줄까요? 라는 뜻이고요.
Would you like to?
뭐뭐 하고 싶어요? 모두 의문문 형태로 would를 맨 앞에 쓰고 주어 you를 썼는데요. 공손하게 상대방에게 제안하거나 권유할 때 정말 자주 써요. 커피 좀 마실래요? 영어로?
Would you like some coffee?
누군가 우리 집에 놀러 왔을 때 공손하게 말해보세요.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
Would like.
다음에 명사를 쓰면 뭐뭐를 원해요. 뭐뭐를 주세요 라는 뜻이고요.
Would lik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하기를 원해요. 뭐뭐 하고 싶어요 라는 뜻으로 씁니다. 상대방에게 제안이나 권유할 때
Would you like to?
자주 쓰니 꼭 기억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뜻을 살펴볼게요.
Had better.
오늘 공부 끝!